말씀인 마가복음 4장 39절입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최초의 복음서인 마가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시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을 매우 속도감 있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가 전하는 하나님 나라 복음과 비유들은 참으로 많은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 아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은 폭풍우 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언제 정복될 줄 모르는 배 위에 있습니다. 솔직히 바람과 물결은 우리가 겁을 먹기에 충분히 사납고 우리로 그 상황 안에서 다투기에 충분히 위협적입니다. 그 사나운 광풍은 배만 흔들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배에 올라타 있는 각각의 사람들 마음마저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시련은 두려움의 소리를 지르지만 아무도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 소리에 반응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시점에 신앙의 참된 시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가장 무서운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높은 파도도, 흔들리는 배도, 불안한 눈빛도, 하늘을 찌를 듯한 고함 소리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무관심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바로 그와 같은 상황을 폭풍 속에서 제자들이 겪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생사의 기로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와중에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옆에 계시지만 폭풍우가 자신들을 사로잡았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말하기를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소리 지르는 자들이 누구이지요? 이들은 바로 방금 배에 올라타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과 치유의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목도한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그의 능력을 아는 자들이, 바로 그의 기적을 옆에서 경험한 자들이 우리는 왜 안 돌보십니까? 라고 긴박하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왜 그 수많은 사람들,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구원하셨으면서도 왜 주를 위해 모든 것을 뒤로한 우리는 돌보지 아니하십니까? 하는 것이지요.
능력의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두려움이 그들을 불안케 한 것입니다. 두려움이 그들이 아는 예수님을 머릿속에서 제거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예수님께서 주무시고 계신다 하더라도, 그가 무관심한 듯 하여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의 주님 되심을 의심하거나 부정하거나 불신앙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잠에서 깨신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시니 그렇게 거세게 불던 바람과 파도가 잠잠하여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제는 안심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고 꾸짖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수많은 이적을 통해 그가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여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향한 믿음 없음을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모든 능력을 소유하신 주님께서 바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폭풍우 속에서 잊어버린 것입니다. 그 잊어버림에, 그 믿음 없음에, 그 두려워함에 예수님께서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때때로 주무시는 듯 하여도, 때때로 침묵하시는 듯 하여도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실로 우리 주님 되심을 아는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